빼뜨기는 작품을 마무리할 때 여기를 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잡아주는 역할을 하면서 탄탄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하나 빼고 넣어서 한꺼번에 빼오는 거, 넣어서 한꺼번에 빼오세요. 넣어서 한꺼번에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양쪽에 이렇게 요 부분과 요 부분 여기가 이렇게 됨으로써 우리가 이렇게 편물 조직을 탄탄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다시 한번 떠볼게요. 넣어서 당겨서 넣어서 당겨오기. 한 번에 빼시는 거를 빼뜨기로, 두 번에 뺄 수도 있는데 한 번에 이렇게 당겨 오시는 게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. 단단하고. 한꺼번에 코를 이렇게 두 개를 넣어서 한꺼번에 쭉 다시 한꺼번에 넣어서 여기 체인된 거 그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체인 요 부분을 이렇게 체인된 부분을 걸어 오시면 돼요. 걸어 오셔서 당겨 오시면.